김혜윤, 변우석과 나란히 AAA 2025 인기상 사전투표 1위. 배우 김혜윤이 10주년 AAA 2025 인기상 사전투표에서 여자 배우 부문 1위에 올랐다. 김혜윤은 지난 9일 오후 3시 한국 시간부터 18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스타폴, STARPOLL 앱에서 진행된 10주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2025 Tenth Anniversary Asia Artist Awards 2025 이하 10주년 AAA 2025 인기상 사전투표 여자 배우 부문에서 34,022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다. 김혜윤에 이어 임윤아가 12,866표로 2위, 혜리가 12,642표로 3위, 아이유가 10,986표로 4위, 지수가 7,293표로 5위에 랭크됐다. 이어 김소현, 김지원, 김민주, 수지, 정수빈 톱10에 자리했다. 이와 함께 조유리, 김유정, 조이현, 김고은, 이세영, 김세정, 문가영, 조보아, 신은수, 박민영, 정소민, 채수빈, 이성경, 정채연, 한소희, 송지효, 김지연, 고윤정, 박보영, 임지연 등이 30위 내에 포진돼 예선에 진출했다. 10주년 AAA 2025 인기상은 남자 배우, 여자 배우, 남자 그룹 가수, 여자 그룹 가수, 남자 솔로 가수, 여자 솔로 가수 등 총 6개 부문에 걸쳐 시상이 이뤄진다. 예선 투표와 결선 투표는 아이돌 챔프에서 진행된다. 예선 투표는 9월 24일부터 10월 13일까지 진행되며 부문별 10팀이 결선에 진출한다. 투표 결과는 결선의 30% 반영된다. 결선 투표는 10월 16일부터 11월 5일까지 21일간 진행되며 70%가 반영된다. 예선 30%와 결선 70%를 합산해 최종 10주년 AAA 2025 인기상 수상자가 결정된다. 글로벌 노일 시상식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는 오는 12월 6일 대만 가오슝 내셔널 스타디움에서 10주년 AAA 2025를 개최한다. 이준호와 장원영이 MC로 호흡을 맞춘다. 이어 12월 7일에는 스페셜 공연으로 스타디움을 달굴 페스타 ACON 2025가 이준영, IDLE, 아이들, 슈화, 크래비티 앨런, 키키 수이의 진행 속에 펼쳐진다.
10주년 AAA 2025는 스타뉴스가 주최하고 AAA 조직위원회, 조직위원장 박준철 와 모티브, 대표 조현우, 디쇼, 디소우가 주관한다. 배우 부문의 강유석, 김유정, 문소리, 박보검, 박윤호, 사토 타케루, 아이유, 엄지원, 이희경, 이준영, 이준혁, 이준호, 임윤아, 차주영, 최대훈, 추영우, 혜리가 참석한다. 가수 부문에는 넥스지, NEXZ, 라이즈, RIIZE, 르세라핌, LESSERAFIM, 몬스타엑스, MONSTAX, 미야오, MEOVV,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 사이커스, 자이커스, 아이브, IVE, 아홉, AHOF, 애쉬 아일랜드, 애쉬 아일랜드, 에이티즈, ATEZ, 올데이 프로젝트, ALLDAY 프로젝트, 오즈, WOODZ, 임준걸, JJLIN, 최예나, YENA, 코르티스, CORTIS, 크래비티, CRAVITY, 키스 오브 라이프, 키스 오브 라이프, 키키, 키키, 킥플립, 킥플립, CHANMINA, 찬미나, QWEL, QWEL, TWS, 투어스, 가나다, ABC 순가 참석을 확정했다. 또한 10주년 AAA 2025에서는 가수 23팀의 공연과 컬래버레이션 무대, 가수 플러스 가수, 가수 플러스 배우, 배우 플러스 배우, 그리고 시상식이 300여 분에 걸쳐 진행된다.